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66살이 되는 가정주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아들 하나, 딸 하나, 그리고 동갑인 남편하고 평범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남들처럼 눈에 콩깍지 씌워져서 어딜 가도 내 새끼가 제일이었던 사람이죠. 딸내미는 학교 졸업하고 공무원 시험 소리소문 없이 공부하고 거기서 같은 공무원 지들끼리 소리소문 없이 사귀고는 30 되기 전에 간다며 일사천리로 결혼해 나갔습니다. 장녀라 그런지 아주 똑 부러진 아이죠. 그에 비해 아들 녀석은 어릴 적부터 그냥 애기였어요. 막내의 머스마라 그래 그래 엇나가지만 않으면 되지 하고 오냐오냐 받아주며 키우다 보니 다른 집 아들처럼 듬직한 맛이 없어요. 이제 나이 32인데 하는 짓이며 손 매무새가 제 손 타지 않으면 못 봐줄 정도예요. 직장 괜찮은 곳 취직되어서 따로 나가 산 지 이제 5년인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제가 아들 자취방 청소하고 반찬도 가져다 주는데 이놈의 자식 방구석 보면 한숨이 나올 정도죠. 제가 해준 반찬도 거의 썩어나가기 일쑤고요. 최근에 냉장고 열고 반찬 꺼내고 밥솥에서 밥 퍼먹는 것도 귀찮은지 그대로 손도 안 댄 적도 많고요. 빨랫감은 수북하게 쌓여있어요. 남자가 부엌 출입하면 뭐 떨어진다는 세상도 아니고 네 손으로 밥은 차려 먹을 줄 알아야 한다. 이제와 말해도 늦은 것 같아요. 라면도 컵라면이나 먹지 냄비 닦기 귀찮다고 끓여 먹지도 않는 것 같아요. 희준아, 요즘엔 이러면 아가씨 시집 안 온다. 이러면 엄마 옆에서 몽달구신으로 늙어 죽는다. 했더니 여자친구 있다네요. 그 아가씨도 너 이런 줄 아냐. 학을 떼고 도망갈 텐데 어쩌냐 했더니 저 왔다 간 날 집에 데려온답니다. 녀석 잔머리는. 그런 눈속임은 언젠가 밟혀. 너도 이제 정신 차리고 물 마시며 컵 싱크대에다 갖다 놓고 밥도 네 손으로 챙겨 먹어. 말로는 알았다 하고 대답은 잘하죠. 아들 자취방 가보면 바퀴벌레 쥐 나올까 겁납니다. 배달음식 자주 시켜 먹는 모양인데 그것조차 안 가져다 버리더라고요. 요즘엔 남편하고 같이 다녀요. 제가 어깨가 아파서 반찬 가지고 가서 청소까지 해내려니까 힘들더라고요. 남편이 같이 가보곤 혀를 끌끌 차며 그날 퇴근한 아들 녀석한테 한바탕 해줬어요. 야 임마, 네 엄마 어깨 아파서 절절맨다는 소리 듣고도 집에 그 꼴을 해놓고 애미한테 청소를 맡기고 있냐? 언 놈의 자식이기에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 네 엄마 이전에 내 마누라요. 대체 어떤 놈아가 대체 내 마누라를 이렇게 골리고 힘들게 하냔 말이여.
네 애미도 이젠 66살이요. 몸이 예전 같더라 아니요. 네 독립에 나간 지가 언젠디 아직도 설거지 하나를 제대로 네 손으로 안 오냐. 폭폭하다잉. 심감 편하게 애미 청소시키고 아가씨 데리고 와서 자랑하냐잉. 세상 들어본 놈이 깨끗한 척하면 아가씨가 속아준다냐? 앵간 해야지. 다음에도 이러면 다리몽댕이를 분질러 버릴 거요. 어디 나이 30시살 먹고 지 애미한테 빤스를 맡겨 호랑말코 같은 놈이. 전화기 너머로 알았어요, 알았어요 하는데 달라진 것은 없어요. 아들이라고 이건 제가 너무 봐주고 오냐 오냐 다 챙겨줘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와 하라니 저도 요령 없고 퇴근해서 피곤해 바로 먹을 생각만 하다 보니 그렇겠거니 생각하긴 하는데 사귄다는 아가씨가 어떤 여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결혼하고도 내내 속 시끄럽겠다 싶어요. 그렇다고 아들놈하고 똑같은 여자 들어오면 아이쿠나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제가 한날은 딸내미한테 희준이 얘기를 했더니 전화를 크게 혼내준다고 합디다. 지 누나는 또 무서워하거든요. 따끔하게 얘기해줬어요. 이젠 좀 나아질 거야 하던데 한 2주 지나니 그대로예요. 어깨가 내동 아파서 어느 날 반찬 꺼내다가 그대로 김치그릇 떨어뜨려 부엌 바닥에 김치범벅이 돼서 깨진 유리며 남편이 어릿하게 치우고 딸내미한테 전화를 했더니 안 그래도 사위 형님이 대학병원에 있으니 한번 싹 검사하잡디다. 안 그래도 원인을 알아야 제대로 된 치료를 하겠다 싶어서 말해놨다고 하대요. 어지간하면 참겠는데 순간적으로 힘이 풀려서 그릇 놓치니 저도 겁이 덜컥 나서 그러자 했지요. 역시 딸내미밖에 없다 싶었고요. 이놈아, 어제 네 엄마가 김치 꺼내다가 엎어가지고 얼마나 시겁했는지 몰라. 네 엄마 병원 가서 정밀진단 해보기로 했다. 네 누나가 진즉에 알아본 모양이더라. 그런 줄 알고 이번 주는 네 엄마 못 가니까 그리 알아라. 남편이 전화하니 그럼 집 비겠네? 집 보는 셈 치고 내가 가 있을게요. 별일 아니겠지. 너무 걱정 마시고요. 이틀 정도 걸린다고요? 가신 김에 누나랑 재미나게 지내다 오세요. 나 친구들 불러도 되죠? 깨끗하게 쓸 테니까요. 예예, 잘 다녀오세요. 철없이 집 빈다고 신난 아들내미 지 애미 아픈 거 들었는지 어쨌는지 혀를 끌끌 차고 우리가 아들 농사는 암만 해도 실패한 것 같다던 남편. 그래도 희준이는 착하지. 다른 머스마들 속썩일 때 쟤는 공부만 했잖아. 지 엄마한테야 임의로우니까 그렇지. 걔가 또 누굴 그렇게 편히 여기겠어. 두둔하면 다음날 딸내미한테 갔지요. 아침 일찍 가서 마중 나온 사이가 사준 점심 맛나게 먹고 올라간 날은 사이가 월차 내고 병원 간 날은 딸내미가 월차 내어 우리랑 같이 해줘서 불편함은 없이 지냈지요. 희원이는 요즘 승급시험 준비한다고 바쁜 모양인데 지 엄마 아프단 소리에 공부가 잘 안 된다며 혼자 이리저리 알아본 모양이더라고요.
퇴근해서 딸내미 얼굴 봤지만 내일 아침 일찍 검사받아야 해서 아이 밥 먹는 거 쳐다보며 이 얘기 저 얘기하고 밀린 얘기 했죠. 희준이는 요즘 어때요? 이제는 그냥 뭐 해주지 마요. 스스로 해버릇해야 늘지. 엄마가 드나들면 걔 안 고쳐줘요, 엄마. 그나마 내 손탄이 그 정도지. 가만히 내버려두면 그 더러운 데서 병 걸려 죽는다. 저도 생각이 있으면 차차 나아지겠지. 그것이 진우나 있다고 믿거니 하는 것이 있긴 한 것 같아. 나도 이젠 아프다고 점차 줄여갈 생각이야. 걱정 마, 희연아. 안 그래도 희준이 저거 제대로 장가 보냈다간 소복 맞고 쫓겨나올 것 같더라. 어떤 아가씨가 그 꼴을 봐. 엄마, 나 희준이 만나는 아가씨 봤어. 괜찮더라, 보기엔. 그런데 모르지, 속은. 희준이 걔도 보기엔 깔끔하지. 누가 희준이 보고 걔네 집 그 꼴인 줄 상상을 하겠어. 나도 내 친구들 보면 아주 자기만 거짓구덩이에서 싹 빠져나와 사는 애들 있더라고. 얼굴 보고는 몰라. 아무튼 이제 해주지 마요. 지지고 볶고 살아야 저 스스로 하죠. 알았다, 희원아. 나도 이젠 힘들어서 해주고 싶어도 못해. 밤에는 죽을 것처럼 유독 아픈데 검사할 때는 또 언제 아팠냐는 듯 멀쩡하니 기함을 노르시더라고요. 어쨌든 기계 바꿔가며 요리조리 하란 대로 군말 없이 따랐습니다. 결과는 그냥 특별한 병 아니고 늙어서 그렇다네요. 근력 달려서 그런 거라고 간단한 운동하라고 가르쳐주는 거 하면서 일 많이 하는데 운동을 또 해요? 물으니 일하고 운동은 다른 거라고 챙겨하래서 그런말 하고 병원에서 나와서 간단하게 샌드위치 하나 사서 남편하고 한쪽씩 나눠 먹고 배고팠던 차에 사이 퇴근해서 합류해가지고 저녁 아주 맛나게 먹고 들어왔죠. 먹는데 희원이가 얘는 어째? 엄마 검사 결과 어쨌냐 전화 한 통이 없어? 이러면서 전화하는데 받지도 않고 조금 있다가 해보니 꺼져 있다고 씩씩대기에 집 봐준다고 집에 와서 동네 친구 오랜만에 만나서 신난가 보다 내버려둬라. 앞으로 장가가면 그 짓도 못한다 달래고 잘 먹고 들어왔지요. 다음날 희원이네 출근하는 차 타고 일찍 집에 왔는데 세상에 이놈의 새끼. 문을 열자마자 저희는 집에 도둑 든 줄 알았어요. 대체 집 지킨다는 핑계로 친구들 불러서 뭐라고 논 건지. 아프다는 지 애미랑 아비 검사받고 온다고 집 비우는 이때를 틈타서 이놈아가 집을 완전히 지 집구석 저리 가라 난장판을 만들어놨는데 아들 자식이지만 오냐 오냐 해줬더니 한도 끝도 없이 기어오르고 선 넘는구나 싶더라고요.
어제 지 누나가 어째? 엄마 검사 결과 어떻냐 묻지 않냐 전화할 때 핸드폰 꺼놓았던 것도 나름 섭섭했는데 집안 꼴을 보니 다 키워놨다고 안심하고 이제 다 컸으니 정신 차리겠지? 아닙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우고 가르쳐야 하는 존재 맞나 봅니다. 이 괘씸한 놈, 냉장고엔 성한 반찬이 하나 없고 이틀 연달아 수판을 벌였는지 뒹구는 소주병만 모아 담아놓으니 봉지가 찢어질 정도로 근 소주 한 짝이 나오고 맥주 페트병 수북하고 시켜먹은 배달음식은 싱크대 조리대에서 썩어나고 방에 이불장에서 다 꺼내 펼쳐놨는지 요에 이불에 사는 녀석들 몇이 와 뒹굴었는지 개어놓지도 않고 방 한 구석에 산처럼 쌓아놓고 이놈 시키 온 집에 맥주를 쏟았는지 방바닥에 양말이 쩍쩍 달라붙고 안방 화장실에다 누가 똥 싸놓고 막혀서 물 안 내리고 갔는지 변기 뚜껑은 덮여있는데 안 열어봐도 알겠더라고요. 부들부들 집 더러운 것도 그렇지만 배신감도 올라오고 어떠시냐 오는 날인 줄 알면서 연락도 없는 내 배로 낳아놓은 아들 새끼가 괘씸한 것이 이 양반이 희준이 놈에게 전화하려는지 전화기 찾는 거 제가 확 뺏어들었지요. 우리가 암만 말해봐야 통할 것 같지도 않고 말해서 무서워할 놈이 아닌 것 같아서 말이죠. 내가 내 새끼라고 너무 싸고 돌았나 봅니다. 그저 지 엄마는 지 뒤치다꺼리 해도 기뻐서 춤추고 힘쏟는 줄 아나 봅니다. 몸 부서져라 이 난장판 청소도 좋아서 해대는 줄 아는 놈을 그저 내 새끼라고 아깝다고 애꼈더니 이 모양이죠. 누가 보면 빚쟁이들 들이닥친 집처럼 초토화를 만들어 놓고 이 늙은 부모 집을 이리 해놓고 연락 한 통이 없는 자식. 더구나 장롱에 지 애비 사과 팬티 사놓은 것도 몇 장 훅 줄어들어서 혹시 하고 이불 쌓여있던 데 가보니 자다 오줌까지 싼 모양인지 지린내 풍풍 나는 중에 어떤 녀석 것인지 팬티가 그 안에서 툭 떨어지더라고요. 나와요 하고 바로 남편 손 끌고 내 새끼 집으로 갔습니다. 근처 마트에서 맥주 페트병 3개 사가지고 가서 가자마자 냉장고에 붙어있는 짜장면 3개에 짬뽕 3그릇 주문하고 탕수육도 소스 국물 좀 넉넉히 달라고 시켰지요. 남편 뭐 먹을라요? 남편은 짜장에 저는 불나는 속에 매운 짬뽕 한 그릇 때려넣고 탕수육도 몇 점 집어먹고 속 좀 채웠습니다. 다 먹고 제가 아까 사가지고 온 맥주 페트병을 마구 흔들어서 거품 나오게 하고 온 집안 벽이며 바닥에다 쫙쫙 뿌리고 다녔습니다. 남편이 어허 이 사람이 그러면서 말리는 기색이다가 제 눈이 희번떡하니 조금 고민하다 저 따라서 페트병 집어들더니 열심히 흔들더라고요. 내 새끼라고 너무 오냐오냐 했어요.
크면 철들 거라 생각한 절 아주 우습게 뒤통수 치고 20대에도 안 턴지다는 나이 32 처먹고 하는 이 새끼. 이런 이야기 남한테 이야기 들었으면 속으로 엄청 욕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내 새끼라니. 안방과 아들 녀석 옷방에 들어가 맥주 샤워를 시켜놨어요. 냉장고에 먹기 힘들까봐 썰어넣어둔 김치통 가져와 옷 다 끄집어내서 그 위에다 다 부어놓고 다시 양념 잘 배이게 버무려줬습니다. 양말 속옷, 요즘에도 속옷을 한 달에 한 번 삶아서 입히는 내 새끼가 내게 그런 짓을 했답니다. 내가 그렇게 잘 빨아서 다림질 착해서 남에게 흠이라도 잡힐까 깔끔하게 입성에 입히는데 놈은 애비아비 사는 집 빈다고 지 친구까지 끌고 들어와 아무렇지도 않게 저 꼴을 해놓고 연락 한 통이 없죠. 니놈 목꼬라지가 문제가 아님을 내 알았어야 하는데 애미 사랑과 정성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줄 아는 것을 내 새끼라고 그리 싸고 돌았네요. 우둔하게. 오늘부로 짝사랑은 이제 끝입니다. 33년 짝사랑은 이제 끝냅니다. 제 배신당한 만큼이나 시뻘건 김치국물 싹 배이게 조물조물 잘 비벼줬어요. 그러고 보니 제가 애미가 아니라 술 처마시고 안방 장롱 열어 지 애비 팬티까지 지 친구들한테 뿌리는 새끼를 그렇게 오냐오냐 귀 키웠죠. 어디 니놈이 이 집 꼴을 보고도 어쩌는가 보자. 커다란 비닐봉지 한 봉지에 짜장에 짬뽕에 탕수육 소스 커다란 그릇 하나 가득 있는 거 다 때려넣고 빵빵한 봉지를 묶은 뒤에 바닥에다가 구멍을 몇 개 뚫은 다음에 아들 거실에서 한바탕 빙빙 쥐불놀이를 했습니다. TV 속으로 짬뽕 국물이며 탕수육 소스 들어가건 말건 상관없고 열심히 아픈 팔 안 아픈 팔 바꿔가며 돌려댔습니다. TV야 새로 사면 되지만 망가진 인간은 돌릴 수가 없죠. 네가 이러고도 정신 못 차리면 내 안 볼란다 하며 신나게 쥐불놀이 푸닥거리를 해대고 물 빠진 봉지 소파에다 던져버리고는 화장실로 가서 샴푸, 린스, 치약, 아들 면도할 때 쓰는 거품크림이며 다 벽에다 펌핑에 아작을 내고 내가 열심히 빨아 뽀송하게 말려 각 맞춰 넣어둔 수건도 선반에서 꺼내 가위로 구멍을 뚫어 짝짝 찢어서 걸레짝을 만들어 변기에 다 처박았습니다. 내 몸 갈아 정성 다해 그렇게 누가 봐도 흠 안 들게 쳐 입혀놨더니 지애미 삭신 썩어나가도 관심 없고 당연히 여기는 자식 뭐 좋다고 저만 순애보합니까? 냉장고 문 열어 제가 해준 반찬들 다 거실로 내동댕이 치고 세탁 바구니에는 하나뿐인 내 아들 새끼 속옷이며 와이셔츠 거실 한가운데다 꺼내놓고 버무려 놨습니다. 더 어지를 것 없나 보다가 침대에다가 거실 소파에 있던 짬뽕 짜장 범벅된 퉁퉁 불어터진 면들 죄 꺼내 뿌려두고 이불 살포시 덮은 후 잘근잘근 밟아 매트리스에 스며들게 해놓고 남편 손잡고 우리 하나밖에 없는 아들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러고는 집 근처에서 새 옷 사가지고 동네에 얼마 전 새로 지은 모텔로 가서 목욕하고 옷 싹 갈아입고 쉬고 있었죠. 청소도 힘들지만 어지르는 것도 참 피곤합디다. 어째 그러고 살 수 있는지, 어째 지 부모 사는 집을 그렇게 해놓고 저만 쏙 그렇게 말끔하게 빠져나가 돌아다니는지 모를 일입니다. 저녁 배달시켜 먹으려고 하는데 남편 전화로 아들이 전화 왔어요. 아빠, 집에 도둑 든 것 같아요. 지금 경찰 신고하고요. 오냐, 신고 잘했다. 이참에 네 애비 애미 잡아가라 해라. 얼마나 집이 정신이 없으면 물건이 없어진지 안 없어진지도 주인놈이 모르겠냐. 네 애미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네 같은 자식은 이제 내놓은 자식 칠 거니까 신고해서 애미 애비 잡아가라 해라. 임자, 우리도 집 한 꼴 보고 놀랄 게 아니라 도둑 들었다고 신고할 걸 그랬소. 그걸 생각 못했네. 역시 이놈이 우리보다 한 수 위구만. 아빠, 왜? 아, 집은 치우려고 했는데 제가 바빠서. 내가 남편한테 전화기 뺏어서 냅다 소리를 쳤죠. 당장 내 집으로 가서 네 놀던 놈들 불러서 치우던지 네 혼자 어쩌든지 싹 치워. 네 놈이 안 치우면 나랑 네 애비 그 집에 절대 안 들어갈 거야. 심부름 센터나 청소부 부르지 마. 네 놈 그랬다간 죽여버릴 거야. 네 손으로 치워. 네 손으로 막힌 변기 뚫고 오줌 싼 이불 빨고 바닥 다 쓸고 닦고 냉장고며 이놈들 손 닦고 어지른 온 집안 방안 싹 닦아 이 새끼야. 한 달이 걸리건 1년이 걸리건 싹 치워. 그리고 나서 네 집구석 치우건 그 구덩이에서 구르다 죽건 알아서 해. 지금 당장 가서 내 집 치워. 자신 없으면 출동한 경찰한테 우리 바꿔주고 우리 있는 모텔 가르쳐 줄 테니까 그 집보단 구치소가 훨씬 깨끗할 거다. 세상에 세상에 네 눈으로 보니 더러운 건 알겠냐? 놀라기는 내 뱃속 찢고 나온 놈이 지 애미검사 어떻냐는 말 한마디 없이 지 집구석에 도둑 들었네 전화한 거 내 죽을 때까지 안 잊지 마. 짝사랑 끝났다. 내 집 치워 당장. 어찌나 흥분해서 이를 악물고 악을 썼는지 남편이 귀를 막고 아이고 귀청아 하며 귀를 막던데 제 배신감이 그만큼 커서 입맛도 싹 달아나더라고요. 자식 새끼 겁났지 속나는 거 아니란 말 그 말 실감했어요. 세상 다른 집 새끼만큼은 되지 자부심을 가졌는데 다 소용없더라고요. 도로 토악질이 올라와 있으니 남편이 딸 희원이한테 전화해서 다 말하고 전화 바꿔줍디다.
엄마, 잘했어요. 아주 집을 다 쥐어뜯어놓고 오지 그랬어요. 그러게, 엄마 그렇게 부려먹었을 때 알아봤어. 희준이도 나쁜 마음으로 그런 건 아닐 거예요. 그냥 당연하고 둔해진 거지. 크게 혼쭐 나고 정신 차려야지. 그래, 지금 있는 곳은 괜찮고? 이참에 신혼 분위기 좀 내요, 엄마. <laughs> 모텔 들어와 있다는데 웃기네. 푹 쉬어요. 가르쳐준 운동 꼭 하고요. 내가 여기서 아프면 우리 부부만 처량하지 싶어. 배달은 무슨 배달. 잘 먹어야 힘나죠. 나갑시다. 남편 팔짱 끼고 나가서 뜨끈한 설렁탕에 수육시켜서 푸짐하게 잘 먹고 돌아오는 길에 살짝 보니 집에 불 켜져 있네요. 더러운 새끼. 지 부모 은혜도 모르고 감사도 모르고 어려운 줄도 모르는 새끼. 적어놨고 그래도 아들이라며 미역국 먹으면서 슬슬 웃었던 제 입을 찢어버리고 싶어요. 원수집이라도 그렇게는 못하겠다 이놈아. 어디 뒤져봐. 얼마나 열심히 그리고 빨리 치우나 내가 지켜볼 거야. 어릴 적에도 저렇지는 않은 아들이 30 넘어 저꼴이라니 영영 용서되지 않을 것 같이 이를 드륵드륵 갈며 낮에 이놈이 사람 불러 청소시키나 안 시키나 어느 정도 진행되어가나 파치 엄마처럼 눈에 불을 켜며 싹 한 바퀴 둘러보고 진행상황 파악했어요. 틈틈이 식사나 하셨어요? 어쩌고 문자 오는데 사뿐하게 잘강잘강 씹어버리고요. 야, 나도 튕길 줄 알고 화낼 줄도 안다 이거야. 오직 내 새끼 하나라는 이유로 일평생 꿀 빨던 녀석. 내 새끼란 이유 하나로 꿀 퍼나르던 나 이젠 없습니다. 난리를 피우고 영영 안 볼 것 같이 하니 이제야 뜨거 싶은지 퇴근하자마자 와서 밤새도록 청소하는 눈치예요. 그러거나 말거나 요놈이 뒷구멍으로 사람 불러서 치우나 낮에 여러 차례 둘러봐요. 한번 신뢰가 깨지니 내 새끼라도 고지 안 듣기더라고요. 안턴 청소란 거 하려니 죽겠지 요놈아 싶은데 제법 뽀송뽀송해지는 게 할 줄 알면서 안 했던 거고 안 하다 보니 더더 안 하고 싶었던 게지. 제가 잘못 키운 것도 있구나 싶네요. 막 부려먹을 것을 너 장가가면 색시 도와야지. 신랑 수업 시킨다고 살살 꼬드겨서 부려먹을 것을. 첫날 바닥 청소하고 누가 쌌는지 모를 안방변기 똥이랑 치우고 이부자리는 발로 밟아 빨 생각인지 욕조에 담아놓고 세제 풀어놓던 거 빨아서 이틀 동안 말려둔 거 3일째 싹 걷어서 넣어놓고 나름 치운다고 열심히 했더라고요. 5일째 카톡으로 집안 여기저기 사진 찍어 올렸습니다. 들어갈까 말까 하다 남편이 그래도 내 집이 그립다기에 들어갔더니 여기저기 향 좋은 방향제 사다 넣어놓고 부엌 싱크대까지 한번 싹 뒤집어 엎어 청소해놨더라고요.
저녁에 퇴근한 내 더러운 자식이 무릎 꿇고 찌일지 죄송하다고 울고불고 처음엔 2명 불렀는데 자꾸 여기저기 전화하는 바람에 유부남 친구까지 죄 몰려서 정신없었다고. 치운다고 치우려는데 두 번째 날 더 많이 몰려들어 난장판이었다고. 일찍 잠들어서 몰랐는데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식겁했는데 출근하느라 방이면 안방변기 그렇게 된 건 몰랐다고. 사죄하고 죄송하다 다시는 이런 일 없게 조심하겠다 울며불며 싹싹 비는데 지집도 엄마가 그렇게 한 거 알고서 찬찬히 보니 그동안 엄마가 얼마나 참고 배려해 주셨는지 알겠다고 왜 화가 나셨는지 알겠다며 죄송하다 싹싹 빌면서 지 누나한테도 욕 한 바가지 얻어먹은 모양이더라고요. 앞으로 지켜봐달라고 하기에 앞으로 용서하마 하고 그렇게 일단락은 됐어요. 앞으로 저 청소고 빨래고 뭐고 없다니 당연하다고 엄마 어깨 아끼시라고 말은 잘해요. 그 오만 난장판 이후 녀석 집은 천장까지 도배 새로 싹 하고 가전이고 침대고 싹 버린 눈치인데 저희 부부 입 싹 씻었어요. 너 엄마니까 이렇게 넘어가지. 다른 여자였으면 이혼이야. 부모 자식 간에 이혼이 안 돼서 넘어간겨. 남편이 한 소리 하니 그저 웃고 말더니 그 후로 많이 나아졌어요. 이 난리에도 안 변하면 어쩌나 내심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만난다는 아가씨 아직 못 봤지만 저도 어디 그래도 중간은 하는 애 들이밀어야 낯이 설 것 아닙니까? 제가 오며 가며 치워주고 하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건데 진작에 푸닥거리에서 버릇 고칠 것을 싶었네요. 엄마 아빠가 공짜가 아니란 거 이제 알았는지 아들내미 가끔 들릴 때 반찬 좀 싸주면 봉투 놓고 가네요. 저도 이젠 거절 안 하고 챙겨 넣습니다. 나중에 모았다가 돌려주는 한이 있어도 그저 주기만 하는 관계는 서로에게 좋지 않구나. 저도 실감했습니다. 하면 하는 것을 해주는 사람이 있거니 엄마 오거니 하고 뒹굴던 녀석. 나 가고 혹시 지 색시랑 어찌되어 호랍이 되더라도 지 입성은 챙기게 가르치는 것이 내 임무인가 싶어요. 참, 자식 농사 힘드네요. 나이 30, 40이라도 나 죽기까지 이래라 저래라 말해줘야 하는 건가요? 암튼 제 일생일대의 푸닥거리 한 판은 성공했네요. 저도 힘들어서 다시는 그 짓 안 하게 아들 녀석 정신 차리기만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